어느 날 밤 서안이는 소방관이 되는 꿈을 꾸며 잠이 들었어요. 꿈속에서 서안이는 반짝이는 빨간 소방관 옷을 입고 있었죠. 삐뽀 삐뽀! 사이렌 소리가 울리자 서안이는 용감하게 소방차에 올라탔어요. 첫 출동은 나무 이야기 고양이 구출이었어요. 서안이는 사다리를 펼쳐 고양이를 안전하게 내려줬죠. 그때 멀리서 시뻘건 불길이 솟아올랐어요. 마을 사람들은 무서워하며 발을 동동 굴렀어요. 서안이의 가슴은 쿵쾅거렸지만 용기를 냈어요. 제가 왔어요. 뜨거운 연기 속으로 뛰어들어 길 잃은 강아지를 품에 안고 무사히 나왔죠. 마을 사람들은 서안이를 향해 박수를 치며 환호했어요. 서안이는 활짝 웃으며 영웅이 된 기분이었죠. 아침 햇살에 눈을 뜬 서안이의 가슴속은 따뜻한 용기로 가득 찼답니다.